파일럿 티비.
안녕하세요, 파일럿입니다. 저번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죠. 카카오 프렌즈 그 캐릭터를 활용한 아이링을 한번 소개를 해드렸는데, 제가 그때 구매할 때 같이 구매한 이 제품은 폴더스틱이라고 합니다. 폴더스틱. 사용법은 아이링이랑 조금 달라요. 길게 생긴 라인은 스마트폰 뒤에 부착한 다음에 이렇게 밀어서 거치를 하고 손가락을 끼는 방식으로 되어 있고요. 얘도 리틀프렌즈 캐릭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종류는 한 대여섯 가지 돼요. 캐릭터 카카오 캐릭터를 다 활용한 제품이고, 요것도 저가형 제품 캐릭터 디자인이나 마감이 좀 많이 떨어지는 편인데, 제가 찾아봤던 것 중에서는 디자인하고 요 마감이 좋습니다. 요게 한 만원 정도밖에 안 하는데 뭐 정품 카카오 인증이 받아져 있다고는 하지만 이거 잘 보셔야 돼요. 최근에 카카오 인증된 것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카카오 캐릭터를 활용한 캐-, 액세서리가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품질도 제각각이에요. 저렴한 거 확실히 좀 많이 저렴한 티가 납니다. 적당한 금액대를 줘야지 그래도 좀 깔끔하고 이쁜 거 구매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이거 간단하게 개봉을 한번. 캐릭터 색깔이 약간 노란색 빛을 보여주기 때문에 거기에 깔맞춤해서 이렇게 보여준 거고, 요것도 캐릭터에 따라서 색상이 각기 좀 다릅니다. 얘를 이제 스마트폰 뒷면에다가 이렇게 부착을 해서 사용해 주면 됩니다. 밀 수 있도록 이렇게 모양이 되어 있고요. 테이핑을 이렇게 벗겨내고, 이게 처음에 딱 붙어야 되는데 만약에 잘 떨어지면은 물로 한번 헹궈 가지고 말린 다음에 사용하시면 접착력이 다시 살아납니다. 근데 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케이스처럼 약간 이렇게 격자 무늬가 들어가 있잖아요. 이런 데는 잘 안 붙을 수가 있어요. 일반 실리콘 케이스나 티피유 케이스, 무늬가 없는 케이스는 잘 붙는데, 이렇게 가죽 케이스 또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런 케이스에 무늬가 들어가 있는 경우는 중간중간에 공기층이 생기기 때문에 바짝 붙지 않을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 부착하세요. 요거를 가운데다가 이렇게 모양을 잡아서 이렇게 부착을 해줍니다. 살짝 꼭꼭 눌러주면은 잘 떨어지지 않아요. 예, 떨어지지 않죠? 잘 붙었습니다. 요거는 밑에서 위로 이렇게 밀어주면 쓱 밀려 올라갑니다. 밑에 고리가 있어 가지고 어느 정도 올라가면은 딱 걸려요. 여기 고리 살짝 튀어나와 있죠? 여기 일 단, 이 단, 삼 단 이런 식으로 딱딱딱딱 한 삼 단계, 사 단계까지 걸리는 느낌이 납니다. 사용하실 때는 요 손가락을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들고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떨어지지 않죠? 그리고 여기 손가락 넣어서 사용하는 것하고 요거를 적당히 위치를 잡으신 다음에 스탠드형으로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.
좌우로 놔둬도 잘 거치는 됩니다. 요거를 높이에 따라서 아마 각도를 조금 더 조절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낮추면은 좀 많이 누워지고, 바짝 올리면 조금 더 거치 높이가 달라지겠죠? 예. 가격은 한 만 원 정도밖에 안 해요. 근데 디자인 깔끔하고 이뻐요. 요새 카카오 캐릭터 많이 사용하시는데 아이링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폴더, 폴더스틱 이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선택하시면 좋고, 개인적으로 저 만약에 쓰신다고 하면은 저는 그 핑거그립 아이링보다는 편해요. 낫습니다. 뒷면이 평면이다 보니까 거꾸로 눕혀놔도 괜찮고 사용하기도 문제가 없는데, 아이링은 동그랗게 돼 있고 좀 캐릭터 디자인이 좀 커서 갖고 다니기가 좀 불편하더라고요. 호주머니에 넣고 다니기가. 어, 호주머니에 넣고 사용하는 것까지 감안하신다면은 이게 폴더스틱으로 되어 있는 카카오 리틀프렌즈 폴더스틱 요런 거 한번 구매해보세요.